이게 그러니까 지방 축제들의 문제점이 뭐냐면요. 지방 축제, 그러니까 지방 사람들도 문제라기보다 지방 축제 문제가 지방 지자체들이 책임감이 없긴 해요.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지방이라는 건 부산 이런 데를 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촌 시골 지방 지자체들이 책임감이 없어. 공무원분들이 솔직히 일 안 하다가 일할 수 있겠어? 자신의 일도 못 하는데 세계 축제를 열 수가 없다고. 왜냐면 축제라는 건 운영이 진짜 중요한데 운영이 진짜 힘들어요. 운영이 힘들고 돈도 엄청 많이 들어. 근데 그 지방 자치단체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 인건비를 되게 아까워해. 그러다 보니까 운영 자체가 안 돼요. 그러니까 그 자기 퇴근해야 되지 당연히. 공무원분들은 퇴근하고 인건비 아끼니까 뭐해. 그러니까 대부분 자원봉사자로 한다고. 그 지방자치단체 축제의 특징이 자원봉사자로 해요. 이게 왜냐하면 인건비 아까워서 그런 거야. 아까워서. 인건비로 책정하면은 인건비가 올라갈수록 근데 행사는 잘 진행되거든요. 근데 인건비 아깝고 또 그 지방 공무원분들도 문제인 게 지방 공무원분들이 인건비가 많이 나오잖아요. 그러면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? 이런단 말이야. 그러니까 해본 적이 없으니까 인건비에 대한 개념도 없는 거야. 인건비가 전부인데 해외에서 자기 돈 들여서 43,000여 명이 한국에 왔잖아. 그러면 이 사람들의 인건비가 얼마겠어? 그러니까 이 사람들 일하면은 일하는 시간 포기하고 온 거예요. 이게 애기들만 있는 게 아니라 어른들, 할머니들 다 온다니까. 스카우트가 온갖 그 단체들이 다 그냥 몰려온 거예요. 43,000여 명이. 그리고 좀 신원이 확실하신 분들이죠. 스카우트 단체라는 게 그 세계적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미국 대통령도 여기에 맨날 연설하려고 참가한다고. 미국 내뿐만 아니라 미국 외에서도 가끔 일이 있으면. 그러니까 지방 공무원 인건비를 아끼다 보니까 이 사람들한테 서비스를 제대로 못 해주는 거지. 그러니까 제가 한번 시간이 되면 그 용산 그 집결지에 지금 아직도 계시거든요. 후발대가 왔다 갔다 하고 계신데 거기 한번 보시면 그분들의 뭐 미래가 보이죠. 여기 가고 싶겠어? 서울 5성급 호텔에 있다가. 이게 뭐야. 벌레, 35도, 물웅덩이. 이거 뭐 극한 체험, 뭐 전쟁 피난 경험도 아니고.